수 있어. Every day, every night I can feel you. 넌 너무 아름다워 눈을 뗄 수가 없어. Oh no. 꽃이 핀 가시같이 찔릴 것 같아도 널 갖고 싶어. So beautiful, so beautiful. 넌 너무 예뻐 슬프도록 아름다워. Too beautiful to handle.
안녕하세요, 무비타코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워라는 곡으로 컴백한 몬스타엑스의 뮤직비디오 해석을 해볼까 하는데요. 몬스타엑스는 그동안 더클랜 2.5부작이라는 큰 틀 안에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번 앨범 뷰티풀은 길었던 더 클랜을 마무리하는 것에서 그리고 정규 앨범이라는 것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뮤비 해석 시작해볼까요? 영상이 시작되면 우리는 주헌이의 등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복도에 서 있다는 점인데요. 멀쩡하게 돌아다니는 주헌이를 제외하면 멤버 모두가 어딘가에 각각 갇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너야 미쳐버릴 것 같아. 대체 뭐야 반해버린 것 같아. 하루 종일 머릿속에 맴맴 돌아버려 물음표가 매매요. 가시도 친구를 알면서도 갖고 싶어 Bad boys.
주헌이는 멤버들이 갇혀있는 방 안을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하나둘 정신을 차린 멤버들은 자신의 상황을 인지하기 시작하죠. 다음 상황에선 주헌이가 거대한 로프 더미 위에 앉아 랩을 합니다. 로프는 무언가를 압박하거나 묶어두기 위한 용도로 쓰입니다. 방에 갇힌 멤버들이 마치 줄에 묶인 듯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알아둬야 할 점은 주헌이가 자유롭게 로프 위에 올라앉아 있다는 점입니다. 주헌이만이 모든 속박에서 자유로운 상태인 거죠.
가시 줄긴 아름다운 장미가 피는 법. 진한 빨간 꽃말은 널 사랑한다고. 온몸에 피가 나도 널 안고 싶어. Cause I think about you every day. 이미 중독인 걸 말해 뭐.
네가 날 만지면 온몸이 반응해. 네가 있어야 살 수 있어.
정신을 차린 멤버들은 이 공간을 나갈 방법에 대해 생각합니다. 각자 멤버마다 방의 종류가 다른데요. 이걸 보니까 요새 유행하는 방탈출 카페가 생각나더라고요. 예능 프로그램 몬스타엑스레이 1편에서도 방탈출하는 게 있었고요. 저는 멤버들의 방을 이렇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차례로 우편함방, 시간방, 재물방, 무기방, 거울방, 식물방입니다. 계속 보면서 설명해볼게요.
Every day, every night I can feel you.
넌 너무 아름다워 눈을 뗄 수가 없어. Oh no. 꽃이 핀 가시같이 찔릴 것 같아도 널 갖고 싶어. So beautiful, so beautiful. 넌 너무 예뻐 슬프도록 아름다워. Too beautiful to handle.
정신을 완전히 차린 멤버들은 문을 두들기거나 골똘히 생각에 잠기며 어떻게 방을 탈출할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복도를 걷는 주원이를 통해 주원이가 다른 멤버들의 상태를 모두 파악하고 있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Two finger thumbs up 감탄사를 던져 맨정신을 벗겨 미쳐 돌아버릴 것 같아 네 향기를 맡으면.
커져 퍼져 또 커져 커져 중독돼버렸어 찔려버렸어 hard. 사랑과 아픔 그 단어 사이 조심 awesome.
하지마 난 몰래 눈짓하는 거. 하지마 날 보며 살짝 웃는 거.
내 머리 말해 너무 가슴이 말해 oh yes. 미칠 것 같으니까 I don't know 싹 다
더클랜 2.5부작 뮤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던 주원이의 정체가 이제 드러납니다. 멤버들의 방탈출을 돕는 것 말이죠. 우편함 방에 갇힌 원호에겐 열쇠, 펜과 잉크, 무기방 기현이에게는 해머를, 시간방에 갇힌 민영기에게는 시계를 건넵니다. 그리고 셔누에겐 파란 물병을 내밀죠.
네가 날 만지면 온몸이 반응해. 네가 있어야 살 수 있어. Every day, every night I can feel you. 넌 너무 아름다워 눈을 뗄 수가 없어. Oh no. 꽃이 핀 가시같이 찔릴 것 같아도 널 갖고 싶어. So beautiful, so beautiful. 넌 너무 예뻐 슬프도록 아름다워. Too beautiful to handle.
이제 남은 건 재물방 그리고 거울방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재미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로 지폐가 아래에서 위로 역행하는 모습을요. 일반적으로 돈, 재물이라는 것은 소유하고 싶은 선망의 대상이죠. 그런데 재물방에서는 돈이 위에서 아래로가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솟구치고 있습니다. 역행하고 있죠. 탐욕의 재물방을 나가는 방법이 돈을 태워버리는, 즉 욕망을 태워 없애버리는 거라는 점에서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거울방의 아이템은 손거울입니다. 걸어 뮤비에서 가정폭력으로 인해 약하고 불안정해 보였던 형원이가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며 무너진 자아를 회복시키는 것 같은 장면도 보이네요.
To handle. 나도 알아 절대 가질 수 없단 걸. 바라보기만 할 때 더 아름답단 걸. 널 지켜줄게 더 예쁘게 피어줘. 다쳐도 좋아 난 괜찮아. 'Cause you're my one and only beauty. 너무 아름다워 눈을 뗄 수가 없어. Oh no. 꽃이 가시같이 찔릴 것 같은데 널 갖고 싶어. So beautiful, so beautiful. 너무 예뻐 슬프더라 아름다워. Too beautiful to handle.
이번 정규 앨범으로 더 클랜이 완성됩니다. 더 클랜 파트 1의 경우 Lost and Found, 파트 2에서는 Guilty and Innocent가 앨범의 컨셉이었는데요. 상반되는 두 개념 중에서 타이틀과 함께 내세운 건 Lost 그리고 Guilty였습니다. Lost에서는 전쟁으로 인해 망가진 환경, 상처받은 소년들을 표현했다면 Guilty에서는 어떻게든 지금의 한계를 이겨내고 소중한 것을 쟁취하겠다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어지는 앨범의 이름은 Beautiful입니다. Lost, 공허함을 딛고 Guilty, 부조리함에 맞서 Beautiful, 아름다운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가게 된 거죠. 그 길은 분명 brilliant, 빛나고 선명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든 속박에서 벗어난 7명이 beside, 서로를 곁에서 지킬 테니까요.
난 네가 필요한 것 같아. 친구한테.